안녕하세요. 대전싱글남입니다. 어, 나는쏠로 어제 리뷰 한번 해봤는데 아무래도 한 백 분 정도 보셔가지고 어, 음, 제가 우리 영숙이가 우리 김부선 누나 닮았다고 했잖아요. 어제 보니까 아 벌써 우리 상철님한테 그냥 삼 초 만에 뻑 가가셔, 가가지고 아, 그냥 엄청 좋아하더라고요. 어제 보니까. 음, 뭐 상철님도 뭐 되게 호감 있어 보이시고 우리 영숙님한테 음, 어제 보니까 제가 봤을 때는 우리 영숙이는 안경 쓴 게 낫더라고요. 안경 쓰니까 약간 좀 선생님 같아 보이시기도 하고. 음, 음, 네, 이렇게. 아, 우리 영숙이는 보니까 상철이 막 거의 외모에 뿅 가가지고 아예 그냥 속된 말로 환장을 하더라고요. 아, 그냥 역시 남자는 잘생긴 얼굴과 키도 좀 크고, 그리고 또 상철이가 또 매너도 있어 보이잖아요. 약간 중저음에 어, 목소리도 좋고, 그리고 보니까 상철이가 서른세 살이더라고요. 보니까 어, 저하고 거의 띠동갑인데 약간 차분하고 자상하고 다정다감하고 뭐 약간 또 자기가 또 그러더라고요. 자기는 일편단심 민들레 스타일이라고. 뭐 그건 저도 마찬가지인데 저도 약간 한 여자만 바라보고, 그리고 저하고 똑같이 또 술 담배를 안 하더라고요. 상철이도. 저도 술 담배를 안 하거든요. 어, 어쨌든 뭐 제 자랑은 아니지만 어쨌든 영숙이는 음, 어제 보니까 성형도 안 하고 약간 내추럴한, 뭐 화장도 잘 진하게 안 하고 약간 전형적인 그 한국 음, 미인형 얼굴은 아니고 우리 부선이 누나 닮은 얼굴. 음, 그리고 제가 엠비티아이가 또, 어, 약간 뭐 혼자 있는 거 좋아하고 고양이, 자기는 약간 고양이, 고양이상이라고 그러더라고요. 고양이과. 그리고 뭐 저기 하다 보니까 영숙이는 뭐 벌써 상철이하고 뭐 신혼여행 어디 갈까 그런 생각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. 보니까 막 뭐 벌써 뭐 그냥 혼수용품 장만할 거 신혼여행 갈 생각에 그냥 완전히 상철이한테 그냥 푹 빠져가지고, 제 생각에는 약간 여자가 너무 밀당 없이 너무 그렇게 그런 모습 보여주면 아, 좋아하려나요? 약간 남자가 약간 조금 어, 모르겠네요, 그건. 뭐 어쨌든 뭐 직진하는 스타일인 것 같으니까. 그리고 뭐 영숙이는 보니까 바람은 안 필 스타일이에요. 영숙이가 제가 봤을 때는 관상을 보니까 살림도 잘하고 그리고 뭐 어, 재테크도 잘한다고 하니까 어, 상철이하고 되게 맞는 것 같아요. 어, 그리고 상철이도 서른세 살인데 뭐 어, 신부감 찾아가지고 미국에서 한국에 날라온 것 같은데, 어, 설거지. 음, 약간 우리 영숙이가 내가 어제 보니까 살림도 되게 잘할 것 같더라고요. 살림 설거지하는 거 보니까 딱 부러지고, 음, 약간 뭐야, 재테크 잘하지, 돈 잘 벌지. 내가 영숙이 저기 삼교대 다니는 뭐 공순이라고 했는데 어쨌든 생활력 강하지, 내조 잘할 것 같고 바람기 없고, 음, 그리고 뭐 씀씀이 헤프지 않고. 아, 어제 보니까 신부감으로는, 예, 신부감으로는 딱인 것 같아요. 역시 현숙이는 내가 얘기한 대로 하, 역시 관상은 과학이라고. 아, 얘 장난이 아닐 것 같더라. 보니까 자존심 세고 약간 여왕벌 느낌. 아, 막 그냥 딱 보자마자 그냥 뭐 자기가 외모로는 원탑이다 약간 이런 느낌으로. 아, 우리 막 목소리도 좀 걸걸하고, 아, 역시 내 스타일은 아니야. 현숙이 내 스타일은 아니고. 아, 뭐 어제 말하는 거 보니까 완전 진짜 막 홀딱 깨더라고요, 진짜. 아, 뭐 자기가 진짜 뭐 뭐라도 된 줄 알고 뭐 그냥 어디까지나 그냥 제 느낌적인 느낌이니까 뭐 오해하시지 마시고요. 어, 뭐, 뭐, 뭐 자기가 상체를 뺏어온다고. 음, 뭐 지 생각이죠. 뭐 지 생각. 지 혼자만의 착각인데, 아, 어쨌든 저는 현숙이처럼 이렇게 기가 센 스타일은 별로 안 좋아해요. 아, 기가 너무 셀 것 같고, 약간 결혼하면 남자를 약간 좀 휘어잡고 살 것 같아요. 현숙이는. 아, 어제 보니까 외모의 성격은 못 미치더라고요. 역시 여자는 외모가 다는 아니야. 음, 그리고 뭐 상철이는 중저음 보이스에 약간 매너 좋고, 음, 그리고 어, 시계는 까리떼 찾더라고요. 상철이는 까리떼 약간 간지나는 스타일. 음, 역시 미국에서 어렸을 때 햄버거하고 스파게티 많이 먹고 자라가지고 어, 얘가 보니까 어, 약간 버터 냄새가 나긴 나는데, 어, 그래도 차분하고 자상하고 다정다감하고 약간 우리나라 한국 여자들이 뭐 거의 백 명 중에서 거의 한 구십구 명이 좋아할 그런 스타일하고 이미지는 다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, 상철이가. 음, 어쨌든 상철이하고 우리 영숙이 그 우리 김부선 누나, 어, 어제로 봤을 때는 어, 잘 맞아 보입니다. 우선 출발은 좋고 둘 다 뭐 약간 첫인상 선택에서 둘 다 어, 어, 서로서로 픽을 했기 때문에 어, 우선 한번 잘 한번 지켜보겠습니다. 어, 그리고 현숙아 잘해라 똑바로. 아, 그렇게 하면 아, 빵표 받을 수도 있어, 현숙이도. 음, 좀 약간 차분하게 좀 릴렉스 좀 시키고, 저 좀 좋은 사람 있으면 좀 소개 좀 시켜주고, 음, 저 나는 솔로에 출연하는 그날까지 어, 저도 화이팅, 화이팅 하겠습니다. 화이팅. 그리고 어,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예, 감사합니다.